이렇게 잡으면 어떻게 될까요?
아, 이렇게 잡으면요?
어.
치기 힘들어요.
이렇게 손목이 꺾이게 되겠죠.
응.
그렇기 때문에 얘를 살짝 돌려주는
아.
여기에서 손목을,
음. 음.
근데 좀 세게 뜯지 말고 손목을 딱 이렇게 바깥쪽, 이것도 반짝반짝. <laughs> 어.
아, 오늘 안에 못 하겠는데요. Down, down, up, down, up, down, down, up, down.
어.
맞죠? 손목. 왜 여기가 아프죠?
이 부분 아프죠?
아니요, 여기 마디가 아픈데요?
마디가 아픈 거. 마디가 아픈 건 다, 어, 얼마나 세게 많이 세게 쥐고 있어서 그럴까요?
아, 오, 쉽지 않구나. 왜 나는 올라가 있지?
올라가는 게 맞죠? 올라가다 다시 내려가야지. 어. 어.
올려놓고 내려가야 되는데 이 상태에서 왜 올라가 있지?
어. 왜 올라가 있냐? 어.
아,
Down up down. 음.
오, 됐다.
음, 반대로 했지롱.
어, 그, <laughs> 눈 감아주시면 안 돼요?
<laughs>
아니, 그, 그, 진짜 이거 저거 지켜서 하는 게 좋아요. 만약 반대, 어, 응.
나중에 반대로 하잖아요. 꼬여요.
아,
음.
음. 쌤 다음에 이렇게 찍을까요? 여, 여기만 보이게, 여기만 보이게.
아, 하고, 아, 거기만 보이게 하고.
<laughs> 약간 벽이랑 마주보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고 있을까요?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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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가지고 딱 이렇게 벽, 벽에 대고 이렇게 탁.
그 정도 하려면 거의 밀착을 해야 되는데 지금 벽과 뽀뽀를 하겠는데 거의.
그러니까요. 나중에 쌤 소리 괜찮죠? 맞죠? 괜찮은데? 괜찮은데? 안 다니잖아요, 봐요.